비예나의 강서브 임성진이 잘 받았습니다. 서재덕 오른쪽에서 비예나 물러나면서 살려냅니다. 강한 서브 잘 받았. 다시 만드는 한국전력 야마토 네트를 스치고 넘어갑니다. 일단은 밀어냅니다. 임성진 붙였고 뚝 떨어집니다. 임성 윤서진 쪽으로 하이볼 스파이크. 임성 마토 짧게 들어오는
잘 된다면은 이 세터들이 확실하게 블로킹을 빼줄 수 있는 능력들을
잘 받. 임성진 리시브가 살짝 튀었어요. 임성진 퀵오프.
예.
임성진 선수가 엘리안 다음으로 팀 내 득점이 많은 선수잖아요.
네, 그렇죠. 공격력이 있는 선수예요. 하지만
짧게 길어요. 찬스볼 야마토로 임성진의 리시브를 살렸습니다. 임성진의 퀵오프. 선수는 엘리안 경기당 이십삼 득점이고요. 두 번째 득점자가 바로 임성진 경기당 십육 득점입니다. 강한 서브 나경복 받아는 걸 잘했습니다. 언더토스로 임성진의 하이볼.
아, 공격을 하고 난 다음에 서브를 나간다면은 또 강한 서브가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예.
전에서 공격을 안 하고 서브로 나간다면 템포 맞추기 쉽지 않.
임성진 받고 십한 점 차. 임성진 강한 서브. 안전하게 나경복에게 뒤쪽에서 임성진의 디그.
아, 좋은 수비
임성진 받고 야마토 어디로? 백어택!
한다 그러면은 가운데 파이프 사용을 해야 됩니다.
예. 최요한 선수.
확실히 속았죠.
네. 안쪽으로 파이크 블로킹! 연속 블로킹! 이번엔 임성진의 블로킹 득점. 십칠 윤서진. 이 공을 임성진이 몸을
목소리 모아서 Everybody K! 아, 또 포인트!
강한 서브로!
모습 더 봤으면 좋겠어요. 아, 정말 강력했어요.
야, 네. 지금 뭐 코스가 아니라 온전히 지금 자신의 힘으로 점수를 만들어낸 임성진입니다.
틀려요.
하이볼 세 번째 듀스. 이십육 대 이십육. 임성진 연타로.
어, 아, 포인트를 냈고요.
예.
아마 수비 라인까지 봤을까요?
임성진의 리시브. 네트를 맞고 임성진 가볍게 받고
네.
임성진 연타로 처리합니다.
와, 짜라고는 표현을 했거든요.
예.
네, 오늘 임성진 선수 이런 떨어진 공 처리에 대한 기술을 보여준.
아, 야마토 임성진의 퀵오픈 의 효과를 삼 세트 보고 있어요.
네, 그렇죠. 뭐 분위기 괜찮고
시간차.
더 해줘야죠.
그렇죠.
네, 박승수 선수가 뒤에서 좀 더 받쳐준다면 임성진 선수는 공격적으로 가야죠.
예. 리바운드 플레이. 다시 백. 나경복이 버 양호의 공격. 점수는 십삼 대 십이가 됐고요. 임성진 선수가 삼 세트에만 오 득점, 육십삼 퍼센트의 퀵오픈. 뒤쪽에서 임성진이 짧은 서브 차영석 붙어볼 다이렉트 킥. 이십 대 십구. 임성진 쪽으로 정민수 터치아웃입니다.
아, 저는 의정부 오면요, 이 팬분들 지금 앉아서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없을.
네트 맞고 리시브 흔복 임성진 디그 야마토.